워싱턴 포스트지, 미국의 유력 일간지죠. 워싱턴 포스트지에 기사가 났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지는 탐사 보도를 하거나 그 추적 보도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가지고 국무부, 국무부 내부 문서가 유출이 됐어요. 그래서 국무부, 미국 국무부의 내부 문서를 가지고 풀어쓴 기사가 나왔고 한국 기자들도 이걸 보도로 많이 여기저기서 풀었습니다. 근데 전체를 다 풀지는 않은 것 같아서 워싱턴 포스트에 나왔던 기사 중에서 우리나라하고 관계된 부분들을 제가 전체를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아무리 트럼프 대통령 원맨쇼로 이루어지는 음, 협상이었지만, 통상협상이었지만 그 통상협상을 그래도 국무부 주도로 어, 상무부라든지 국방부라든지 미국의 수없이 많은 각 부서들이 전부 이렇게 이렇게 협상하라라고 의견들을 제시했을 거 아닙니까? 그것들의 메모들을 모아놓은 문서인 모양입니다. 이 문서가 어떻게 해가지고 워싱턴 포스트에 흘러나간 거죠. 거기에 한국과 관계된 겁니다. 국방비를 연 삼 점 팔 퍼센트로, 즉 지디피의 삼 점 팔 퍼센트란 말입니다. 지금 현재는 이 점 오나 이 점 육 정도입니다. 삼 점 팔 퍼센트로 늘리도록 주장하라. 그러니까 이 정도 늘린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 삼십 조, 연 삼십 조 정도를 국방비를 더 쓰게 만들어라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방위비를 원 billion, 방위비를 약 그러니까 해년마다 일 점 사 조 정도를 증액하라. 그 다음에 주한미군의 배치를 변경하는 것을 승인하도록 한국이 승-, 승인해라. 주한미군의 배치 변경을 승인하라. 그 다음에 필요에 따라서는 대중국 전선 쪽으로 미군을 뺄 수도 있다는 전략적 유연성을 지지한다라는 것을 공개적으로 선언하라. 이런 것들을 한미통상협상에서 넣어라 라고 이야기가 오고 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워싱턴 포스트에서 한국의 우상호 정무수석한테 확인을 했었고, 아, 우상호 정무수석은 칠월 이십팔일 날 방위비 문제, 방위 문제가 협상 대상에 포함되어 있었다고 확인을 해준 거를 워싱턴 포스트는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발표에서는 이게 들어가지 않았어요. 트럼프 대통령의, 아, 트루스 소셜에는 이게 발표되지 않았고, 한국도 미국 당국도 트럼프 대통령의 한 거 이상으로 안보나 이런 방위비, 어, 전략적 유연성에 대한 이야기는 공식적으로 덧붙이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뭐 아마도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아마 팔월 말 정도에 만나게 되겠죠. 그때 이야기를 마무리를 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세이비어 브런슨인가요? 세이비어 브런슨 전략적 유연성을 또 이야기를 했던데, 전략적 유연성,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미군 사령관이죠. 세이비어 브론슨이 또 이야기를 했던데, 아니 뭐 군인을 꼭 줄인다는 이야기를 한 건 아니다. 근데 전략적 유연성 이야기는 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필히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나온 이야기가 그대로 될 것 같아요. 즉 일 년에 한 삼십 조씩 국방 예산을 더 쓰도록 하는 거. 삼십 조가 이게 말이 삼십 조지 이게 쉽지 않습니다. 미국에 어마어마한 돈 투자하는 거와 맞먹을 겁니다. 현찰로 삼십 조가 만약에 해년마다 더 들어가야 된다면 어마어마한 돈이 될 건데, 국방비 연 삼 점 팔 퍼센트 근데 이 기한이 안 나와 있어요. 언제까지도. 국방비 삼십팔 퍼센트, 방위비를 당장 백 퍼센트 증액하라는 거죠. 원 billion을 늘리라는 소리는 현재 원 billion 정도 되니까. 미군 방위비라는 건 여기서 미군 주둔비입니다. 이런 것들이 분명히 상의는 됐음직한데 공표는 안 됐기 때문에 이것들은 나중에 미국에 왔을 때 발표하자라고 한 거겠죠. 발표를 하고, 그리고 역시 트럼프가 이번에는 밝힌 것도 있죠. 어, a large sum of money, 투자 목적의 거한 돈을 미국에 또 투자하기로 합의했다. 한국하고. 그거 자기 트루스 소셜에서 트럼프가 이미 발표했잖아요. 기업들이 미국에 엄청난 돈을 투자하기로 한 것까지도 들고 가겠죠. 언제? 팔월 말에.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미국에 갔을 때, 어, 이미 정해져 있는 삼천오백억 불 플러스 방위비 플러스, 어, 국방 예산 증가 플러스 전략적 유연성 배치 변경 승인 플러스 a large sum of money 미국 투자, 이것까지를 들고 가야 되는 거겠죠. 들고 가는 거겠죠. 저는 이게 트럼프가 지난번에 다 발표 안 해버린 게 더 깝깝합니다. 다른 나라 같으면, 그러니까 이유라든지 일본이라든지 트럼프하고 만나가지고 사실상 원샷에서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 가이드라인이 다 그어져 버린 거잖아요. 그어졌죠. 어찌 보면 그게 속 편한 건데 우린 가이드라인이 반밖에 안 그어진 겁니다. 뒤지게 두들겨 펴놓고 호주머니 있는 돈 다 뜯어놓고 돈 없으니까 너 다음에 올 때 임마 이 호주머니 있는 거 몇 배 더, 더 들고 와 해갖고 다음에 올 날까지 정해놓은 거 아니에요. 팔월 말까지 와. 그런 거예요 지금. 다음에 올 때는 얼마 들고 와. 지금 이 이야기를 저는 약속을 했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정부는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뭐 앞으로 이십 일 안에 결판 나겠죠. 미국을 가면 결판 날 겁니다.
가랑이 사이라도 기겠다고 했는데 참 이재명 대통령이 가랑이는 안 기어도 좋으니까 너무 얼굴 화끈거리게 진짜 다른 나라보다 너무 심하게 처지는 밀리는 그런 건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럴 만큼 약한 나라는 아닌 것 같은데 우리가 미국에 다른 나라보다 더 좋은 걸 줄 수도 있는 나라고 실제로 주는데 전 세계에서 미국의 가장 중요한 기지 중에 하나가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거 아닙니까? 중국을 가장 근거리에서 타격할 수 있는 공군기지가 두 개나 있어요. 오산하고 군산하고. 아니 그리고 전 세계 아홉 개밖에 없는 사드, 중국을 감시 감독할 수 있는 사드, 그거 지금 우리나라 성주에 있잖아요. 전 세계 아홉 개 있습니다. 미군이 아홉 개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성주에 있습니다. 육지에 정박해 있는 항공모함이라고 미국 사람들도 말을 하잖아요. 엄청난 전략적 중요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 미국 입장에서 봐도 중국하고 미국이 잠재적인 적이고 언젠가 싸울지도 모른다면 한국은 반드시 미국이 자기 편으로 만들어 놔야 되고 한국과 좋은 관계에 있어야만 하는데, 그러니까 일방적으로만 밀릴 관계는 아닌 거죠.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밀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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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심각하고 한스럽게 밀리는 겁니까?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정말 뭔 약점이 잡혀서 이렇게 바보 취급을 받는 건지 깝깝할 따름입니다. 저는 이게 약점 잡혀서 바보 취급 당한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무도하다는 생각도 물론 듭니다. 무도한 사람이죠, 어찌 보면. 그렇긴 한데 그래도 좀 너무합니다. 이유나 일본보다도 한참 우리가 더 낮잡혀 보이고 이렇게 막 이렇게 밀려도 될 만큼 우리가 전략적 중요성이 없는 나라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참 대통령 잘 뽑아서 좋은 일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